누가 먼저 시비 걸었고 내가 맞대응했다? 그런데도 정당방위가 안 된다고요? 정당방위 세 가지 조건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첫 번째, 현대의 부당한 침해가 있는 경우에 하고요. 두 번째, 방어하려는 목적이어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상당한 방법으로 방어 행위를 하는 경우에만 정당방위가 인정되는데요. 일반적으로 상대방이 날 먼저 주먹으로 때렸을 때 나도 주먹으로 맞서 싸우는 경우에는 정당방위가 절대 인정이 안 되고요. 그냥 쌍방폭행으로 같이 처벌받아요. 예를 들어서 말싸움을 하다가 갑자기 상대방이 흉기를 꺼내들었어요. 그때 나를 방어하기 위해 주변에 있는 물건이나 도구 등을 이용해서 상대방을 제압할 경우에는 정당방위가 인정이 돼요. 만약에 상대방이 흉기를 꺼내 들었다가 다시 집어넣고 갈 길 가는데 뒤치기를 한다? 이거는 1번 요건에 위반되는 거죠. 현재의 침해가 없잖아요. 상황이 종료됐잖아. 만약에 상대방이 흉기를 꺼내 들었지만 나를 지키기 위함이 아니라 원래 마음에 안 들었던 상대방을 이참에 처치하기 위해서 제압을 했다? 이건 2번 요건에 위반되는 거예요. 정당방위는 방어를 하기 위한 목적으로만 인정돼요. 만약에 상대방이 흉기를 꺼내 들자 마침 내가 총을 갖고 있어 총으로 쏴버렸다. 이건 3번 요건에 위반돼요. 적절한 방어 행위는 딱 필요한 만큼만 해야 하거든요. 그러니까 얘는 칼을 꺼내는데 총을 쏴버리면 적절한 방어 행위가 아닌 거죠. 정당방위는 이렇게 세 가지 요건을 모두 갖춰야 하고 하나라도 빠지면 인정이 안 됩니다.